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 그 카페에 자주 올라오는 질문 하나 답변 드릴게요. 저는 이지집합건물회계 컨설팅 대표로 재직하고 있고요. 같은 이름의 네이버 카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의 모든 것, 공동주택 집합건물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제출 기한이 변경되었나요? 왜냐하면 작년에 이런 내용이 되게 많았었어요. 작년에 올해 8월부터 2022년 8월부터 이제 매월로 변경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2022년 7월분부터, 그러니까 8월 달에 신고하는 것부터 매달 변경된다는 기사 같은 거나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카페에도 그런 줄 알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현재는 변경된 내용은 없는 듯 합니다. 지금 제가 국세청에 전화해서 문의했더니요, 논의는 되었었고, 논의는 되었었는데 확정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작성 서식이 변경돼 갖고 올해 상반기 하셨을 때 모두 신고하셨죠? 종전에는 6개월분의 소득 합계액을 기재를 했고 상반기 1월 6일부터 1월부터 6월까지 지급분 합계액, 하반기는 7월부터 12월 지급분 합계액을 썼었는데요. 이제는 6개월분의 소득을 월별로 구분하여 기재해서 여러분들 작성했죠? 그죠? 이번에 신고했잖아요. 그죠? 상반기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월별 지급분을 각각 기재하고 하반기 역시 7월부터 8, 9, 10, 11, 12 이렇게 월별 지급분을 각각 기재하도록 되어 있고요. 2021년 12월분 근로소득은 2022년 1월에 지급한 경우 2021년 12월에 지급한 것으로 보아서 작성하라고 되어 있었죠. 혹시라도 추후 제출기한이 변경되면은 저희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거는 큰 건이라서 국세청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할 거니까 이렇게 물론 비밀리 하는 것들이 많이 있죠. <laughs> 우리 모르게 뭐가 변해가지고 나중에 막 힘들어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큰 일이라 변경할 때 이제 좀 많이 <laughs> 알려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 8월 9일자 어제자로 확인한 홈택스 자료고요. 간이지급명세서 중에서 근로소득 제출 의무자, 상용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원천징수 의무자, 상용 근로자는 근로제공에 대한 시간 또는 일수나 그 성과에 의하지 아니하고 월정액에 의하여 급여를 지급받는 경우 그 고용기간에도 불구하고 상용 근로자로 본다라고 되어 있죠.
정기신고 기한이 상반기는 1월부터 6월 근무기간 7월 6일부터 7월 30일 사이에 제출하시면 되고, 하반기는 7월부터 12월 근무기간에 되어서 다음에 1월 6일부터 1월 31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까지 제출하면 된다는 거죠. 단 마감일이 공휴일이나 토요일이나 공휴일인 경우에는 그 다음 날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예외는 폐업자는 휴업일, 폐업일 또는 해산일이 속하는 반기 마지막 달의 마지막 달 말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요. 해당 귀속연도의 근로소득을 12월 말일까지 미지급한 금액은 12월에 지급한 것으로 작성한다. 이렇게 앞에 설명한 그 내용이죠. 요 내용에 대해서 다른 것들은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간이지급 명세서 근로소득 개정서식 이렇게 올렸고요. 다른 것들 간단히 같이 포함해서 설명을 하자면, 아이고, 여기가 아니네요. 잠깐만요. 이건 역시 저희 카페에다 올려드린 자료인데요. 요 자료가 여러분들 지금 홈택스에 떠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 소득 파악 제도란 게 뭔지, 일용근로 지급 명세서, 간이지급 명세서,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등에 나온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일용근로랑 지금 거주자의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 분기 제출이었고 반기 제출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매월 제출로 변경됐고요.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역시 이제 매월 제출로 변경되었다. 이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용근로자도 이제 매월 제출이 지급일이 속한 달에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하는 겁니다. 하고 계시죠? 그리고 가산세 있고요. 간이지급 명세서는 이거는 사업소득자 얘기하는 거고요. 이건 역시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 그래서 7월 지급분은 7월 말일까지, 8월 지급분은 9월 말일까지 이후 매월 제출해라 라는 얘기고, 미제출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제출하지 않은 거, 법정 기한까지 제출하지 아니한 거를 얘기를 하고요. 지급사실 불분명, 그리고 지연 제출 이렇게 있는데요. 지연 제출은 제출기한 경과 후 제출한 경우고, 지급사실 불분명은 지급자 또는 소득자의 주소, 성명, 납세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소득의 종류, 소득의 귀속연도 또는 지급액을 적지 않았거나 잘못 적어 지급 사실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지급 금액이 사실과 다른 경우 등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는 원래 1년에 한 번만 했었잖아요. 용역 제공자에게 용역 제공과 관련된 사업장을 제공하거나 용역을 알선 중개한 자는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를 제출해야 한다. 캐디, 간병, 대리운전, 소포배달, 파출, 수화물 운반, 중고차 판매, 욕실 종사, 골프장 사업자, 병원 요양원, 대리운전업체, 목욕탕 사업자 등 용역 제공자의 인적사항, 용역 제공 기간, 횟수, 용역 제공 대가 등을 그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이라고 합니다. 이거 역시 그 예전에는요, 그 소득 그냥 뭐라고 하죠? 그 1년에 한 번만 했었거든요. 이거를 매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달, 매달 제출해야 된다. 2022년 1월 1일부터 31일분은 이후 매월 제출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도 제가 저희 카페에다가 제가 여기다 올려놨고요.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요 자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laughs> 우리 근로소득 간이 그 소득 우리가 아, 저기, 죄송해요. 제가 그 요즘 나이가 들어서 단어가 맨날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요거는 우리 이거는 지금하고 현재랑 똑같이 그 반기별로 신고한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떤 분은 뭐 2024년부터 된다라고 이제 답변을 주신 분도 있다 그래요. 근데 이게 확정되면 저희가 카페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시고요. 비 피해가 완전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특히 이 관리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사실은 이게 고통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죠? 뭐 어저께 계신 분 봤더니 어저께 보니까 관리업 하시는 분들 막 지하 주차장에 물 넘치고 막 역류되고 막 난리 났더라고요. 뭐 돌아가신 분들도 너무 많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다들 무사하시고 별 문제 없이 이번 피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